사진나라 카메라 월드입니다. 지금 인코딩 연습한 거 렌더링 하고 있고요. 이렇게 있고요. 책도 많이 있죠. 제 카메라는 제가 먹고 살기 위해서 카메라를 팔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지금 후지필름 XT4를 하고 있고요. 100D네요. 100D고 DSLR 좀 많습니다. 50D, 니콘 550D, 제가 너무 좋아하는 니콘의 D2X 이렇게 돼 있고요. 잘라야겠지만 옛날 때는 여기다 좀 꾸몄었는데 짜잔, 이렇게 삼각대도 많고요. 불 한번 켜볼까요? 예, 카메라입니다. 이렇게 감성미 있게 좀 꾸며봤습니다. 필름 카메라 니콘인데 고장나가지고 제가 이제 갖고 놀 때 장식용으로 이렇게 쓰고 있고요. 사진도 있고 삼성 카메라, 이런 식으로 작업실을 만들어서 여기서 사진을 찍고 올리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짜잔. 여기를 다시, 제 컴퓨터가 너무 오래돼 가지고요. 뭐랄까 잘 안 돼요. 짧은 영상인데도 한 30분 걸리고 좀 길다 싶으면은 어마어마하게 걸리더라고요, 시간이. 저는 10년 전에 영상을 했었어요. 그러다가 영상을 말고 다른 일을 해야겠다고 하고 허리를 다치는 바람에 10년 쉬다가 다시 시작하게 됐는데, 원래는 웹 디자이너였어요. 캐드도 하고 웹 디자인도 하고 해갖고 그쪽 컴퓨터 일만 하다가 손목은 이제 좀 많이 안 좋아졌고, 허리, 다른 일을 하다가 허리 다쳐가지고 있다가 한 3년? 3년 전부터, 4년 전이죠. 4년 전부터 영상 이제 유튜브 관련 아프리카 TV 이거 조금 하다가 사진에 이제 취미가 옛날 때부터 사진에 관심이 많다가 드디어 사진에 관심을 두기 시작했습니다. 시작한 지는 만 2년 좀 넘었고요. 횟수는 3년 됐고 19년, 20년, 21년 횟수는 만 2년 좀 넘었습니다. 영상을 원래 했던 거라 10년 전에 이제 퀄리티 있게 좀 하다가 10년 만에 이제 격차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그 격차를 줄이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했는데 지금은 시대가 너무 많이 바뀌었더라고요. 그래갖고 지금 다시 프리미어 연습 중에 있습니다. 점점 점점 연습해 가면 퀄리티가 좋아질 것 같습니다. 사진나라 카메라 월드 사진작가 제이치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퀄리티 있게 많이 올릴게요. 감사합니다.